민주라는 이름을 붙이기가 참으로 부끄러운 그런 상황들입니다. 민주당이 너무 망가지는 모습을 보여서 참으로 허탈하고 안타까운 지경입니다. 민주당이 제발 이성과 냉정을 되찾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라는 이름을 붙이기가 참으로 부끄러운 그런 상황들입니다. 헌법과 국회법에 따라서 자신들의 권한을 행사하면서 자신들의 권한이 나온 그 헌법과 국회법을 철저히 무시하고 조롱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망가지는 거야 자기들이 선택한 자업자득이라고 하지만은 민주당의 이런 자해적 행위에 대한민국 전체가 혼란에 빠지고 대한민국이 쌓아온 사법체계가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지금까지 힘으로 밀어붙였던 공수처 만들기, 그 다음에 연동형 비례대표제와 위성정당 만들기, 임대차 삼 법 모두가 자기들이 국민과 우리 국민의힘의 반대를 무릅쓰고 밀어붙였다가 어떤 결과가 온지 잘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이어져서 대선에 지고도 아직도 배우는 바가 없이 더 백주대낮에 무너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너무나 화가 나고 안타깝습니다. 지금이라도 깨어있는 몇몇 사람이라도 더 나서서 중단해야 합니다. 힘으로 밀어붙여서 법을 통과시킬 수는 있지만은 그 이후의 혼란상과 난맥은 나라 전체가 나서도 수습하기 어려운 그런 지경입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우리 권성동 원내대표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민주당이 너무 망가지는 모습을 보여서 참으로 허탈하고 안타까운 지경입니다. 이 후과에 대해서는 헌법기관인 민주당 의원 한 분 한 분이 나중에 역사 앞에서 아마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회의장을 비롯한 책임 있는 정치인들은 그 자리에서 힘이라든지 자신의 정치적 입지에 끌려서 양심과 어긋나는 그런 일들을 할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위치에서 헌법을 수호하고 민주라는 이름에 걸맞는 그런 처신을 해줄 것을 간곡히 당부합니다.